지수로그 의무특강 지수계산 질문 모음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고요. 한 번씩 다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다시 풀어보시고요. 수업 시간에 얘기했듯이 다음 주 수요일에는 오늘 진도 나가는 부분까지 해가지고 책 검사를 하겠습니다. 채점까지 해오는 게 여러분 숙제입니다. 자, 얘를 간단히 하면 그랬습니다. 얘는 지수는 지수끼리, 아니 x는 x끼리, y는 y끼리 계산하면 돼. 그러니까 x가 밑수로 하나 있고, 그러면 첫 번째 y승 있지. X를 뭐 하고 있어? 나누고 있지, x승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Y에서 x를 빼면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곱하기 y 하나 있지. Y는 x에서 누굴 빼면 돼? Y를 빼면 되지. 그러면 x 빼기 y승으로 묶을 수 있어요? 여러분? X 빼기 y승으로 묶을 수 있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 <laughs> 요 녀석 있죠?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나머지 뒤에 건 그대로 쓰고요. 그러면 x 빼기 y승 똑같잖아. 묶어내면 얘는 x의 마이너스 1승 남지. X의 마이너스 1승은 뭐예요? X분의 1이지. 그 다음에 y 있고 이거에 x 빼기 y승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x분의 y에 x 빼기 y승이 있어? 없어? 없어요. 잘못 묶었네요. Y분의 x는 있죠. 그러니까 얘를 y 빼기 x승으로 묶었어야 돼. 역수하고 지수 부호 바꾸면 되지 뭐. 알겠습니까? 그래서 y분의 x 전체의 y 빼기 x승. 답은 5번. 자, 여러분 5번. A는 양수고요. 요 녀석이 이 녀석이랑 같다. 그러니까 좌변은 좌변 따로 계산하고 우변은 우변 따로 계산하라는 거야. 이해가 되세요?
예.
좌변은 따로 <laughs> 계산하면 되는데 좀 힘들지, 그치? 요 녀석부터 먼저 처리를 하면요. 얘 세제곱근, 얘 지수에 얼마로 가? 3분의 1승이니까 얘랑 계산해서 3분의 k승으로 바꿀 수가 있다고. 그리고 그 안에는 a 쓰고 첫 번째 녀석은 몇 분의 몇 승이야? 5분의 1승. 두 번째 녀석은 곱하기니까 여기 a 몇 승이야? 1승 더하기 1승. 그 다음 녀석은 a에서 뭐 하고 있어? 나누고 있으니까 지수끼리 뭐 해야 돼? 빼야 돼. 4분의 3승.
요렇게 지수로 볼 수 있어야 돼. 지수의 분모로. N 제곱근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이거 계산할 거고 우변에 A 있고 얘 A는 3분의 1승, 2분의 1승. 몇 분의 몇 승? 6분의 1승. 곱하기니까 더하기 5분의 1승, 2분의 1승. 몇 분의 몇 승? 10분의 1승. 이렇게 될 거라고. 자, 얘 계산해보자. 얘 얼마예요? 20분의 4 더하기 20 더하기 빼기 15. 얼마? 20분의 24 빼기 15. 20분의 9. 그거에 3분의 K승. 이게 A에 얘는 30분의 5 더하기 3. 5 더하기 3. 그럼 얘가 얘랑 같으면 돼? 근데 요거 약분되는 거 보여?
예.
20분의 3K. 얘가 얼마? 쟤도 약분되니? 약분하지 마. 30분의 8. 양변에 10 곱하려고. 됐습니까? 그리고 양변에 또 얼마를 곱해? 3분의 2. 그러면 뭐만 남아? K만 남겠지. 그치? K는 얼마? 3분의 16. 답이 없어요.
16이죠.
아, 9분의 16.
점점
9번 X의 A승은 Y의 B승은 이거 쓰지 말고요. X의 A승은 Y의 B승과 같고 XY랑 같다 그러면 얘네 세 개를요 K라고 놔요. 얘네 세 개를 뭐라고 놔? K. 그래서 얘도 K. Y의 B승도 뭐야? K. XY도 뭐야? K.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구하라는 모양을 보면 요거를 구하래. 그러면 얘는 제곱으로 묶을 수 있어 없어? 제곱으로 묶을 수 있어 없어? 제곱으로 묶을 수 있잖아. 그래서 구하는 녀석은 A 플러스 B분의 AB 전체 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러면 분자 분모를 제곱 안에서 AB로 나누면 얘는 B분의 1, A분의 1 분의 1이야. 그러니까 얘는 누구를 구하면 되는 거야? B분의 1 더하기 A분의 1. 얘를 구하면 돼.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여기에서 a분의 1은 요거를 1로 나누면 돼. 그래서 얘가 x가 뭐가 되는 거야? k의 a분의 1. y는 뭐가 돼? K의 b분의 1. 그런데 두 개 곱한 걸 줬잖아. 그럼 얘네 두 식도 어떻게 하자? 곱하자. 그러면 xy는 k의 뭐가 돼? A분의 1승 더하기 b분의 1승이야. 이게 k야. xy가 뭐야? K야. K는 k의 1승이죠? 그럼 요 녀석이 얼마였다라는 거야? 1. 얘가 1이에요. 답은 1. 자, 여러분 얘도 두 근이 얘래. 그럼 일단 근계수 관계를 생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돼요? 3의 알파승 더하기 3의 베타승. 얘가 얼마? 7. 3의 알파승 곱하기 3의 베타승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얘를요 보기 좋게 얘를 large A, 얘를 large B라고 할게요. 보기 좋게. 그러면 얘는 AB지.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럼 주어진 식을 AB로 바꾸면요, 요거 구하라는 거 얘 바꾸면 어떻게 되니? B분의 A 제곱, A분의 B 제곱이에요. 그럼 얘 통분하면 AB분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곱셈 변형 공식. 알겠습니까? AB 얼마? 5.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따로 구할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어떻게 돼? A 더하기 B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더하기 B가 되지.
네.
그러면 A 더하기 B가 7이니까 7의 세제곱 얼마? 343 마이너스 3 곱하기 5 곱하기 7 이렇게 되겠죠? 105. 343에서 105를 빼면 238. 238이에요. 그래서 분자 빼기 분모로 해라. 답은 233. 자, 예를 보시면요, 여러분 2의 x승을요 치환해요. 2의 x승을 t라고 치환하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t 빼기 뭐니?
T 빼
얘가 t고 2의 마이너스 1승이 곱해져 있지? 2의 마이너스 1승이 뭐야? 2분의 1.
오케이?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뭐예요? 2분의 1 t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게 얼마 나왔대?
27.
27 루트 2. 그럼 양변에 뭘 곱해? 2를 곱하면 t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54 루트 2예요. 누가? 2의 x승이. 그런데 구하라는 거 보면요. 얘 구하라는 거. 얘는 4는 2의 몇 승? 2승. 그러니까 2x승에 몇 분의 몇? 3분의 1. 그래서 세제곱근 4의 x승은요. 2의 2x승을 3분의 1 한 거야. 그럼 얘는 2의 x승에 3분의 2승이라고 바꿀 수 있겠죠.
예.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2의 x승에 54 루트 2를 바로 집어넣지 마시고요. 54를 소인수분해해봐. 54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2 곱하기 3의 세제곱에 루트 2는 2의 2분의 1승이라고. 그러면 2끼리 먼저 계산하면 얘 1승이랑 2분의 1승 더하면 2분의 3승에 3의 3승이지. 이걸로. 이해가 돼요? 이걸 여기에다 넣으라고. 그러면 이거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2승 놔두고 2의 2분의 3승, 3의 3승을 넣으라고. 그러면 여기 지수가 이렇게 각각 곱해져 안 곱해져? 곱해지겠지? 그럼 앞에 건 뭐가 돼요? 2, 2의 1승, 3의 3의 2승.
제곱.
여러분이 좋아하는 숫자?
18.
9번. 이런 문제 있으면 A의 X승, B의 Y승을 둘 다 K라고 다. 둘 다 뭐라고 나?
K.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지? 그럼 A는 뭐가 돼? 지수를 X분의 1 나눈 거지? 그럼 B는 뭐가 돼? K에 Y분의 2가 되겠지? 근데 Y분의 1이죠, 1. 급했어요, 제가. 근데 문제에서 뭘 줬어?
A B 제곱.
A, B제곱 줬지? A, B제곱.
예.
그럼 양변에 뭐 해줘야 돼? 제곱.
제곱.
알겠어요? 양변에 뭐 해줘야 돼? 제곱. 그리고 두 개를 뭐 하면 돼? 곱하면 A, B제곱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리고 K의 X분의 1 더하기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죠. 근데 AB제곱이 얼마래? 1. 그럼 얘 얼마? 0. 0이 돼야지 1이 되지. 0승. K의 0승은 1.
5번 얘를 보시면요. 1, 2, 3, 4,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뭐니 이거? A의 마이너스 10승 A 10승분의 1이지?
네.
분수의 분수. 얘는 A 9승분의 1이지? 이거 번분수란 말이야. 그럼 분모를 없애려면 내가 분모들에 뭘 곱하라고? 최소 공배수를 곱하라 그랬지? 얘 얼마 곱하면 좋을까요? 얼마 곱하면 좋을까요? 얼마 곱할래요? 분자 분모에다가? 지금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외로워요. 무려 17명이 있는데 쥐죽은 듯이 조용하네. 이름을 지목해서 시켜도 대답을 안 할래나? 용근이! A 11! 우와! 제 생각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얼마를 곱해요? A 10승을 곱하죠. 근데 A 10승 곱하면요 뭔가 나오지가 않아. 어차피 또 작업을 또 해야 되거든. 야, 너 똑똑하다. 나랑 생각이 똑같네. 분자 분모에다가 A 11승을 곱해요. A 몇 승을 곱해요? 11승. 그럼 봐요 여러분, 이게 센스예요. 이거 곱하면 얼마예요? 그럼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잖아. A1, A 2승, A 3승, A 4승, A 5승 보여요? 이거랑 똑같아. 답은 3번. 여러분 <laughs> X가 이거래요. 그러면 X를 A 빼기 B라고 할게요. A를 내가 뭐라고 놓은 거야? 세제곱근 4. B를 뭐라고 놓은 거야? 세제곱근 2라고 놓은 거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X를 A 빼기 B라고 하고 양변 뭐 해버려? 제곱. 세제곱. 양변 뭐 해버려? 세제곱. 그러면 얘 전개하면요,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나오고 빼기 3AB A 빼기 B가 나와요. 이거 전개하면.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AB 이거 곱한 게 뭐예요? 이거 곱하면. 이거 여러분 이거 곱하면 뭐예요?
2죠. 보이십니까? A, B 곱하면요, 세제곱근 안에서 4, 2, 8 하시면 돼요. 근데 8은 2의 몇 승?
세제곱.
3승이란 말이야. 그럼 세제곱근이랑 없어지겠지. 그래서 2예요. 얘가 2. 얘는 뭐예요? A 빼기 B. X예요. X. 그러면 3, 2, X 곱하면 몇 X? 마이너스 6x예요. A 세제곱은 뭐야? 요거 세제곱하면 4, 요거 세제곱하면 2, 4 빼기 2 빼기 6x. 얘를 넘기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x세제곱 플러스 6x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답은 2. 자, 여러분 이 문제는요, 이거를 반감기라 그래요. 반감기 문제는요, 2분의 1씩 주는 횟수를 구하는 문제야. 저 이 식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10년이 되면 이 물질은 2분의 1이 한 번 된대. 10년이 되면 2분의 1이 몇 번 돼? 한 번. 그러니까 2분의 1에 과연 몇 승이 되느냐, 이걸 구하는 문제라고. 그러면 10년이면 2분의 1이 한 번이야.
4.5.
근데 우리는 45년이면 몇 번이 되는지를 구하는 거라고. 한 번. 10년이면 한 번인데 45면 몇 번이냐.
4.5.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2분의 9번 되는 거야. 그래서 P가 P분의 1이 된대. 2분의 1에 2분의 9승을 하면 돼. P분의 1배가 된대. 그럼 P는 뭐예요? 2의 2분의 9승. 그래서 이걸 양변 제곱하면 2의 9승 남죠. 그래서 512. Fx가 3분의 1에 a의 x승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하자. F3x를 fx로 표현해라. F3x는 뭐예요? 여러분 x자리에다 다 뭘 때려 넣어? 3x를 때려 넣어. 이 얘기지. 여기에다가 때려 넣어. x자리에다 뭘? 3x를. X자리에다 뭘 때려 넣어? 3x를. 그게 f3x야. 이걸 fx로 표현을 하래. 곱셈 변형 공식. 그래서 3분의 1은 가만히 놔두고요. 요 녀석만 곱셈 변형 공식을 쓰면요, a의 x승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 전체의 3승 플러스 3 두 개 곱. 얘하고 얘를 곱하겠지? 곱하면 얼마? 1. 그리고 a의 x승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을 또 써주면 돼요. 그런데 얘가 뭐니? 그거죠?
그러면 답은 3분의 1 그거 3의 세제곱 플러스 3 그거네요. 알겠습니까? 답을 찾으세요. 그럼 여러분이. 요만큼은 3fx야. A의 x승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은 뭐라고? 3fx. 그러니까 요 자리에다가 3fx를 넣으면 몇 승 하니까? 3승 하니까 얼마예요? 27fx 세제곱. 요 녀석에다가 뭐 하니까? 3fx 하니까 9fx. 이거를 3분의 1을 전개하면 되겠죠. 3분의 1 전개하면 9fx 전체 세제곱 3fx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3번. 12번 토네이도의 지름을 d 킬로미터, 소멸될 때까지의 시간을 t, 지름과 t. 그래서 맨 처음에 줬어요, 안 줬어요? 지름 두 개를 줬어요. 시간도 줬어요, 안 줬어요? 짝꿍을 이렇게 줬죠? 그걸 집어넣는 거야. 그냥 집어넣어요. 지름 D에다가 2.5 는 세제곱근 K, T에다가 뭘 넣어요? T1 제곱. 그 다음에 2하고 T2가 짝꿍이야. 2는 세제곱근 K, T에다가 뭘 넣어요? 이제 T2 제곱. 그런데 T2 분의 뭘 물어봤어? T1. 양변 나누면 되죠. 그럼 2분의 2.5, 2분의 2.5 얼마? 2.5가 뭐야? 2분의?
2분의 5.
2분의 5. 그래서 2분의 2.5는 4분의 5.
4분의 5.
얘는 세제곱근으로 묶을 수 있죠.
예.
그럼 묶으면 K 약분돼 안 돼?
1.
약분되고 제곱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러면 T2분의 T1 전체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이거 몇 분의 몇 승이야? 3분의 2승. 양변에 몇 승을 하자? 2분의 3승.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2분의 3승 하면 T2분의 T1은 4분의 5, 4분의는 2의 제곱이죠? 이거의 2분의 3승. 이걸 찾으시면 돼요. 답은 4번.
자, 민성이가 저게 왜 8분의 5 루트 5가 되는지 모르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요. 요게 이렇게 각각 들어간 거야.
괜찮아, 조회수 3이야.
요렇게 각각 <laughs> 들어가는 건.
아,
그럼 분모는 2의 2승에다 2분의 3을 곱하게 될 거고요. 5의 2분의 3을 하는데 분모는 그러면 2의 3승 남으니까 8분의 되고요.
아,
5의 2분의 3승은요. 5, 5의 1 더하기 2분의 1승 바꿀 수 있죠?
예,
5의 1승 곱하기 5의 2분의 1승으로 바꿀 수 있다고.
예.
그러면 얘는 5 곱하기 루트 5. 그래서 답은 4번.